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는 한 청취자께서 보내주신 아주 특별한 사연 하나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이 이야기는 반세기 전 서울의 어느 고아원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50년 만에 다시 돌아온 한 남자의 인생 이야기입니다. 그의 이름은 이도윤, 올해 67살입니다. 1958년 서울 신당동의 작은 고아원에서 자라났습니다. 부모의 얼굴은 한 번도 본 적 없었고 어릴 적 사진도 한 장 남지 않았습니다. 그의 유년 시절의 기억은 언제나 희미했습니다. 하얀 겨울, 낡은 보일러 옆에서 서로 몸을 비벼가며 잠들던 아이들, 그때 늘 그를 감싸주던 고아원 원장 박수녀님의 손길, 그리고 매일 저녁이면 창문 밖으로 들려오던 노을빛 종소리. 그 소리는 도윤에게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음악이었습니다. 1975년 여름, 그는 17살의 나이에 브라질 상파울루로 이민을 갔습니다. 한국 전쟁 이후 외국으로 떠나는 고아들이 많았던 시절이었습니다. 고아원에서 브라질로 가는 이민 기회가 있다는 말을 듣고 그는 망설임 없이 손을 들었습니다. 서울을 떠나면 내 삶이 달라질까? 그는 그렇게 혼자 작은 종이 가방 하나를 들고 김포공항을 떠났습니다. 브라질에서의 삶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언어도 문화도 모두 낯설었습니다. 낮에는 공장에서 일하고 밤에는 시장에서 과일을 팔았습니다. 한 푼 두 푼 모은 돈으로 작은 플라스틱 공장을 세웠고 그 공장은 서서히 커지며 지역의 대표 기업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세월은 흘러 50년이 지났습니다. 브라질에서 그는 성공한 사업가로 이름을 알렸고 가족도 회사도 집도 생겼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문득 그는 깨달았습니다. 나는 도대체 누구였을까? 내가 떠나온 그 나라엔 아직 나를 기억하는 사람이 있을까? 그리움은 마치 낡은 시계처럼 세월이 아무리 흘러도 다시 돌아와 똑같은 자리를 가리켰습니다. 그리고 올해 봄, 그는 50년 만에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인천공항의 활주로 위로 내려앉는 순간 그의 가슴은 설명할 수 없는 울컥함으로 차올랐습니다. 이게 내가 떠났던 서울인가? 서울은 그가 기억하던 그때의 모습과는 너무도 달라져 있었습니다. 고층 빌딩이 줄지어 서 있고 그가 뛰놀던 신당동의 골목길은 사라진 지 오래였습니다. 대신 그 자리는 대형 아파트 단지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고아원이 있던 자리를 찾아갔지만 그곳엔 신당 푸르지오 2차라는 이름의 고층 건물만이 서 있었습니다. 그는 잠시 그 앞에 서서 눈을 감고 50년 전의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그때 우리는 여기서 나무 토막으로 장난감을 만들었지. 바람에 섞여 들려오는 먼 종소리에 그는 문득 울컥했습니다. 며칠 동안 그는 서울 곳곳을 걸었습니다. 옛날 다니던 고등학교를 찾았지만 학교는 이미 강남으로 이전해 있었습니다. 교문도 운동장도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세월은 이렇게 사람의 흔적을 지워버리는구나. 그날 우연히 그는 택시를 타고 북한산 자락의 한 양로원 근처를 지나게 되었습니다. 그곳 간판엔 성은 양로원이라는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는 그날따라 왠지 그곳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조용히 앉아서 사람 냄새라도 맡고 싶다. 그는 양로원 앞 벤치에 앉았습니다. 그때 한 여자 노인이 천천히 다가와 말을 걸었습니다. 손님, 이 근처는 처음이신가 봐요? 네, 잠시 옛날 생각이 나서요. 옛날 생각이라면 어디 사셨어요? 신당동이요. 그때 거기 고아원이 있었거든요. 노인의 눈이 순간 커졌습니다. 혹시 그 고아원 성심원 말인가요? 네, 맞아요. 기억하세요? 노인은 잠시 숨을 고르더니 말했습니다. 그 고아원에 한 소녀가 있었어요. 부모 잃고 혼자 남았던 아이 이름이 수진이었죠. 내가 그 애를 한동안 돌봐줬어요. 근데 그 애가 40년 전 미국으로 입양됐어요. 그 후로 소식이 끊겼어요. 도윤은 깜짝 놀랐습니다. 수진 그 이름 낯설지 않은데? 그의 기억 속에 항상 자신의 곁에서 웃던 소녀가 떠올랐습니다. 추운 겨울마다 자신의 손을 꼭 잡아주던 그 작은 아이. 그 아이 혹시 이 사진 속 사람 아닐까요? 노인은 낡은 지갑 속에서 빛바랜 사진 한 장을 꺼냈습니다. 사진 속엔 어린 소녀 하나와 그 옆에서 어색하게 웃는 소년 하나가 있었습니다. 소년의 얼굴, 바로 자신이었습니다. 그는 숨을 쉴 수가 없었습니다. 이게 저예요. 노인은 놀라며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정말 도윤이냐? 예, 맞아요. 이도윤 기억하세요? 노인은 손을 떨며 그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내가 살아있었구나. 그녀의 눈에서는 눈물이 흘렀고 그 눈물은 마치 오래된 세월의 강물이 다시 흘러나오는 듯 했습니다. 그날 밤 양로원의 마룻바닥 위에서 그는 노인에게 옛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때 너랑 수진이랑 둘이서 늘 붙어 다녔지. 밥 먹을 때도 공부할 때도 항상 같이였어. 그 애가 미국으로 떠나는 날 하염없이 울더라. 너한테 인사도 못하고. 그 애 지금 어디 있을까요? 듣자 하니 미국 시애틀 쪽에서 산다고 했어. 근데 그 후론 소식이 없었어. 가끔 누군가 찾아올까 싶어 그 사진을 지갑에 넣어 다녔단다. 며칠 후 도윤은 브라질로 돌아가기 전날 양로원을 다시 찾았습니다. 노인은 그에게 작은 봉투 하나를 건넸습니다. 이건 그 애가 떠나기 전에 남기고 간 편지야. 혹시 내가 찾으러 오면 전해달라 했어. 봉투는 누렇게 바래 있었고 편지 봉투 위엔 낯익은 글씨가 적혀 있었습니다. 도윤 오빠에게. 나는 곧 멀리 간대. 근데 오빠, 나도 언젠가 꼭 다시 서울로 돌아올 거야. 오빠가 부자 돼서 나 찾아오면 우리 다시 고아원 앞 벤치에서 노을을 같이 보자. 그때 우리 둘만의 종소리 기억하지? 그는 끝내 울음을 참지 못했습니다. 그 편지를 가슴에 꼭 안은 채 북한산 자락으로 해가 지는 것을 바라보았습니다. 바람이 불고 멀리서 교회의 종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 소리는 분명 50년 전 고아원 창문 너머에서 들리던 바로 그 종소리였습니다. 그는 그날 밤 일기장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사람의 인생은 먼 길을 돌아도 결국 제자리로 온다. 나는 이제야 내 출발점을 다시 만났다. 그로부터 몇 달 뒤 브라질 상파울루의 그의 사무실로 한 통의 이메일이 도착했습니다. 보낸 사람은 수전 리, 미국 시애틀의 한 간호사였습니다. 메일에는 짧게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혹시 당신이 신당동 고아원 출신 이도윤 씨인가요? 저는 그때 그 수진이에요. 여러분, 이 이야기는 지금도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두 사람은 반세기 만에 다시 연락이 닿았고 내년 봄 서울에서 다시 만나기로 했다고 하네요. 그들은 50년 전 그 자리, 지금은 사라진 고아원의 벤치가 있던 자리에 작은 동판 하나를 새기기로 했답니다. 여기 두 아이가 있었다. 그들은 세월을 건너 다시 만나 서로의 이름을 불렀다. 이도윤 씨의 사연은 우리에게 한 가지 사실을 알려줍니다. 시간이 아무리 흘러도 진심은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 그리고 어쩌면 우연이라 부르는 것들은 운명이 오랜 세월을 돌아 다시 만나는 방법일지도 모른다는 것. 지금까지 라디오 서울의 밤, 그리고 사람의 진행자 한소연이었습니다. 다음 주에도 여러분의 마음을 적셔줄 한 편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사연에 감동을 받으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이런 사연 계속 올릴 테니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